지난 2018년 광복절을 사흘 앞둔 8월 12일 인천의 한 교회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강단에 섰습니다. 광복절이 아닌 건국절의 의미에 대해 짚어보는 강연이었는데 김 후보는 자체 핵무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.
핵 가진 사람한테 평화, 평화, 평화 엎드려서 평화를 구걸하는 이런 국가를 노예국가라고 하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은 싸울 생각이 없어요. 권총강도가 나타났는데 아무도 안 다치고 아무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으려고 아무도 죽을 생각 없이 예, 다 엎드리고. 그러니까 이 나라는 식민지밖에 할 게 없습니다.
일본으로부터 독립을 되찾은 광복의 의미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핵폭탄 던지자 이래가지고 일본 천황이 무조건 항복. 그래서 우리나라가 독립이 된 겁니다. 맞죠? 이거 우리가 독립운동 열심히 해가 됐다. 그렇게 가르치는 데는 어디 있느냐? 북한의 김일성이 그렇게 가르쳐요.
김 후보는 1년 뒤 이번엔 광복절을 나흘 앞둔 8월 11일 같은 교회 같은 강단에 또 섰습니다. 이번엔 외세의 침략에 맞서 500년 왕조를 지켰던 조선을 두고 독립국가가 아니었다고 혹평합니다. 조선을 무력으로 침략한 전범국가 일본에 대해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.
일본은 한 번도 그 딴 나라에 항복해 본 적이 없는 나라예요. 그런데 1945년 원자폭탄 맞고 항복했어요.
김문수 후보 측은 오래전 기독교 행사 발언이라며 전후 맥락을 설명하지 않고 특정 부분만 보도하는 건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